윤석열 아, 정상적 대통령 회견 기대한다. 이게 사설 제목이야.
그러니까 제, 제목이 이게 뭡니까? 이 불충하게.
이게 뭐야?
네?
정상적 대통령 회견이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런, 이런 불충한 녀석들이 있습니까? <laughs> 아니, 대통령이 기자회견을 하는데 제목에다가 정상적으로 좀 하세요. 이게 뭡니까? <laughs> 네?
아니요.
아니, 그러면 지금까지 대통령이 비정상적이었다는 겁니까? 뭡니까? 네? 아니, 답변 좀 해보세요. 김성환 평론가님. 대, 대통령이, 대통령이 비정상적이었나요?
왜 나한테 물어봐? 조선일보한테 가서 물어봐.
그렇,
그 나는 정상 비정상을 싫어하는데 그런 표현은 싫어하는데
그렇죠. 사실 좀 폭력적이에요. 정상, 비정상은.
아, 박근혜 대통령 때부터 그렇게 정상 비정상을 얘기하고 있더라 진짜. 근데 지금 또 그 얘기를 하고 있어.
네. 근데 조선일보가 보기엔, 그러니까 우리의 기준에 동의하지 않는 조선일보가 보기엔 다분히 비정상적이었는가 보죠, 아마.
네.
네.
그래서 거기에는 자기들의 정상이라는 거는 따로 있으니까 상이. 그러니까 나머지는 다 비정상인 거잖아요. 그, 그러니까 하여튼 어쨌든 간에 조선일보가 그리고 있는 정상이 뭐냐. 어, 그걸 이제 쓰고 있는데요. 케이비에스 녹화대담 형식으로 국민 앞에 선 거. 이거 비정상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첫 회견 때 삼십사 분간 열두 개 질문 받았는데 이것도 사실은 비정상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 사설에 의하면 그렇습니다.
어, 그러니까 최대한 질문 많이 받는 게 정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국민에게 하고 싶은 말보다 국민이 대통령에게 궁금해하고 듣고 싶은 말에 중점을 두겠다. 두는 것. 이게 또 정상이겠지. 그렇지 않은 건 비정상이 될 수 있겠지. 어, 그리고 해병대 최상문 사건 특검법. 요게 이제 관심을 끈다라고 사설에서도 적고 있어요. 그러면서 야당의 주장, 특검, 특검 추천권을 민주당이 행사, 행사하겠다고 하는 것, 이런 거는 지나쳐 보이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실이 피의자인 이종섭 국방장관을 호주 대사로 임명하고 출국까지 강행한 배경에 대해 국민들은 의구심을 갖고 있다. 국민이 갖는 이런 상식적인 의문에 대해 대통령이 진솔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것이 특검법의 사법체계상 문제점에 대해 반박하는 것보다 국민의 이해를 구하는 데 훨씬 도움이 될 것이다. 어, 너무 자세하게 자문을 해주고 있다. 그리고 총선 참패 원인으로 작용한 수직적 당정관계, 삼 년 넘게 남은 임기 국정기조, 사의를 표명한 국무총리 등 인사, 거대 야당과의 관계, 나라의 미래가 걸린 연금, 교육, 노동개혁의 추진에 대해서도 대통령의 입장을 듣고 싶어요. 라고 사설에서 쓰고 있고요. 대통령으로서는 불편할 수 있는 김건희 여사 관련 질, 관련도 질문을 피해가기 힘들 것이다. 지난 대담에서 뭐 김 여사가 명품백을 준 최 씨와의 만남을 매정하게 뿌리치지 못한 것의 점에 대해서 아쉽다는 취지로 답했지만 이에 대해 미진하다고 느끼는 국민이 적지 않다. 당시 검토하겠다고 했던 제이 부속실은 왜 진척이 없는지도 설명해 줬으면 해요. 아, 한다라고 한 걸 제가 해요, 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대통령이 국민을 설득해보려는 노력이 당초 취지와 달리 전달되면서 불통의 이미지가 강화된 측면이 있다. 대통령이 지난 의료 파행 관련 담화가 의대 정원에 대한 오해를 촉발한 것이 좋은 예다. 남의 말을 잘 듣는 것만으로도 소통은 절반이 성공한 것이다. 대통령이 질문을 경청하는 기자회견을 보고 싶다 싶어요.
요게 정상이에요. 이렇게 조선일보가 얘기하고 있네요.
눈물이 납니다. 제발 정상적으로 해주세요 라고 조선일보가 이렇게 힌트를 줘가면서
좀 나쁘게 표현하면 이거지. 좀 들어라, 들어. <laughs> 경청하는 기자회견을 보고 싶어. 좀 들어보라 말이야. 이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 지금.
정상적으로 해주세요.
어.
네.
어, 그 다음에 소개할 거, 한겨레나 경향신문 사설 소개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우리? 근데 이, 이것도 좀 우리가 시간을 너무 많이 지금 쓰고 있어가지고 좀, 예.
네, 뭐
그래서 한겨레신문 사설은요, 제목이 대통령 기자회견 국정기조 변함없는 자화자찬은 안 된다. 아마 사설 제목만 들으셔도 무슨 말인지 아실 것 같아요.
맨날 뭐 우리도 하는 얘기죠, 뭐.
그러니까 지난번 백 일 기자회견 당시에도 오십여 분 기자회견하면서 초반 이십 분을 그간 국정성과를 홍보하는 데 다 썼다. 이번 기자회견도 그런 식이 돼서는 국민들의 실망감만 더하게 될 것이다. 윤석열 정부의 가장 큰 문제점은 위기를 위기로 인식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국민의 마음을 못 얻으면 오 년 내내 여소야대 국면에서 윤석열 정부는 아무런 성과도 낼 수 없다. 그러니 깊은 반성과 전면적인 국정기조 변화라는 결단이 절실하다. 이번 기회를, 회견을 그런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 어, 두려운 마음으로 국민들 앞에 서야 한다. 이렇게 한겨레신문은 사설에서 지적하고 있고요.
경향신문은 국민 신뢰 회복할 마지막 기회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기자회견 열기로 했다면 본인 생각만 장황하게 늘어놓을 게 아니라 국정에 대한 누적된 의문에 진솔한 태도로 답해야 한다.
예.
할 말만 하고 끝난 이재명 대표와의 회담처럼 보여주기용에 그친다면 여론은 윤 대통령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예. 어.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고, 지금 국민이 회견을 통해 듣고 싶은 현안이 한두 가지가 아니다.
예.
당장 채상병 이 사건에 대한 특검법 문제부터 소상히 답해야 되는데 법리적 절차적 문제 들어서 거부 논리만 주장하기에는 민심이 심상치 않은 상황이다.
어.
그래서 무리수를 예를 들면 이종석 전 장관 출국시킨, 초주대사로 출국시킨 무리수는 무엇 때문에 뒀는지 등등에 대해서 설명해야 되고, 그 과정에 정부와 대통령 본인의 과오가 있었다면은 머리 숙여 사과를 해야 된다. 이렇게 지적하고 있고, 김건희 여사의 비정상적인 상황 다 해명해야 된다.
그치. 어.
그 외에도 협치를 어떻게 할 건지, 수직적 당정관계 어떻게 할 것인지, 의정 갈등 해소 어떻게 할 건지, 고물가 고금리 극복하기 위한 민생대책, 감세정책 전환 여부, 국민이 절실하게 해법하, 해법을 듣고 싶어하는 현안이 부지기수다. 그런데 이 모든 질문은 윤석열 정부가 그간 회피해온 거 아니냐. 그래서 이걸 해결하지 않은 게 총선 참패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이런 껄끄러운 질문을 피하지 말고 답변을 해야 국정기조 변화의 출발점으로 평가받을 수가 있고, 그래야 국민 신뢰를 회복할 수 있다.
어.
마지막 기회다. 이게 경향신문의 얘기입니다.
뭐 조선일보 경향 한겨레도 역시 마찬가지로 굉장히 중요하니 정말 이렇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래간만에 조선일보 김대중 칼럼이 김대중 칼럼은 좀 생각이 다른 것 같아요. 보수 대통령으로 당당했으면 이렇게 얘기했어. 지금 당당할 때야?
당당, 당당하게, 네, 보수 대통령으로서, 네, 당당해야 된다.
당당하게 하라는 거 아니야? 당당하게. 뭘 당당하게 하라는 건지 앞부분은 다 뭐 이상한 얘기니까요. 생략하고 윤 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중간쯤인데요. 윤 대통령은 보수 정권의 대통령이다. 사람들은 일단 대통령이 됐으면 국민의 대통령이지 어느 한쪽의 대통령이 아니라고 주장한다. 아마도 윤 대통령 자신도 당선된 뒤 모두의 대통령으로 행세하려고 협치 운운했었다. 그러나 그것은 어디까지나 희망사항일 뿐이었다. 좌파가 그를 협치의 상대로 받아준 적도 없다. 이러면서 어, 그러면서 이제 주문을 해요. 이번 기자회견 또 어떤 태도를 보여야 되는지. 야당과 좌파의 공세에 대해 이런저런 구실과 핑계를 대며 무엇을 설명하고 해명하고 이해를 구하는 듯한 언행을 하지 않았으면 한다. 보수 대표로 보수가 부끄럽지 않게 당당했으면 한다. 예를 들어 그는 해병대 사건 특조위 문제에 대해 무슨 설명을 한다는데 부디 구차하게 들리지 않았으면 한다. 문제가 있다고 판단되면 더 이상 해명에 매달리지 않고 정공법으로 맞서 받을 것 받았으면 한다. 그게 뭐야?
그러니까 얘기가, 그러니까 분명히 시작은, 시작은 당당한 대통령이 되세요 라고 시작을 해서 뭔가 윤석열 대통령을 우쭈쭈 해주는 것처럼 막 갔는데, 야, 윤석열 당당하게 말이야, 당당하게 당당한 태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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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검을 받아.
뭘 받으라는 거야? 왜? 왜?
이렇게 <laughs> 갑자기 뒤에서 특검을 당당하게 한번 받아봐.
어, 어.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얘기가. 그래서 이 읽다가 저는 뭐야, 뭐야 갑자기.
그러게, 이 뭔 좌파 욕 엄청나게 하다가 갑자기 어, 어, 당당하라고.
예. 갑자기 막 너는 당당해야 돼. 협치 그런 거 필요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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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당당하게 협치 그런 건 거부터 차버리고 어, 특검 그거 시원하게 받아버려. <laughs> 왜 갑자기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요.
당당하게 받아버려. 구차하게 설명하지 마.
뭘 설명을 해. 받아버려. 이렇게 하고 뒤에도 이게 얘기가 윤 대통령은 법리를 잘 내세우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어, 어,
법률가 출신답게 법리 내세우는 데 익숙한 것 같은데 이게 의료 파행 사태에서 봤듯이 여러 역경을 겪는 주된 이유 중에 하나가 법리에만 치중하기 때문이다.
예.
이 대통령은 정리에 따라 정치를 해야 되는 자리다. 지금 정치를 늘면 법치를 가져올 수도 없는 세상이다. 그러니까는 이것도 법, 법리만 얘기하지 마라. 이것도 그러니까 특검 받어라에 준하는 얘기지 않습니까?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마지막에 가면은 근데 이게 좀 뒤쪽에 가면은 더 이상한 얘기로 갑니다.
어, 예?
윤 대통령이 앞으로 남은 기간 능동적으로 그 무엇을 했음에도, 그러니까 여기서 무엇이라는 점은 당당하게 말이죠.
어,
당당하게 뭔가를 막 했음에도 국민의 차가운 시선이 거두어지지 않는다면 더 이상 자리에 연연하지 않겠다라는 결의로 나가야 된다.
어, 어. 그럼 어쩌라는 거야?
당당하게 했는데 국민이 알아주지 않아? 당당하게 그만둬. <laughs>
아, 그러니까 결기 있게 기자회견을 하거나 결기 있는 태도를 보이라는 건데,
네, 결기 있게 기자회견하고 결기 있게 특검 받고 결기 있게 뭐가 안 통하면 결기 있게 그만둬.
그래, 그래 뒤끝 없이 깔끔하게, 깔끔하게, 어?
네.
그러니까 나중에 가가지고 언젠간 내가 그냥 직을 던진다는 각오로 깔끔하게 국민들한테 특검 받아. 뭐 이렇게 되는 건가? 하여튼.
제가 볼 때 이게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이 글은 함정 카드 같은 것 같은데요. 이 글을 처음에는 어 윤석열 대통령이 글을 읽으면서 어 이거 나 응원해주는 글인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읽다가
아, 우리나라 좌파는 다 막 말도 못해. 뭐 막 욕을 막 엄청나게 해.
예.
속 시원하겠지.
예, 막 읽으면서 야 역시 김대중 전 주필이 그래도 정신 차렸네. 그래도 나 응원해주네.
어, 어, 그렇지.
막 읽다가 아 시원하게 가야지. 그렇지. 내 스타일대로 가야지. 보다가 아 시원하게 특검을 받아야지. 어?
어.
<laughs> 또 시원하게 해서 안 되면 그만둬야지. 어? <laughs> 어 찢어버릴 것 같은데 신문을. 네.
총선 기간 중에 결단해야 될 수도 있다.
네.
어, 너 스스로 하야 선택해야 될 수도 있어. 이번 총선 지면.
그 이분은 자꾸 때만 되면은 그만둬야 돼. 이 얘기를 <laughs> 자꾸 하는데, 네.
총선 졌잖아. 졌는데 이번에 기자회견 제대로 못하면은 또 결단해야 될 수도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건가?
자꾸 윤석열 대통령을 그 뭐라고 하면 가스라이팅 하는 것 같아요. 그만둬야 돼 너 이렇게 자꾸 하는 것 같은데, 아 보수가 윤석열, <laughs> 윤석열 대통령을 네 이거 어떻게 하려는지 참 기대가 됩니다 이게.
<laughs> 어, 맞아. 그게 딱 정확한 표현인 것 같아요. 아, 얘기하다 보니까 조선일보 얘기 너무 많이 듣는다고 짜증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예.
근데 예 그렇죠. 네. 근데 재밌어서 재밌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조선일보를 보면서 보수의 전략과 분위기와 여론을 파악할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러한 점.
어, 재밌어요. 음, 음.
네.
아, 상대를 알아야 내가 이기든가 말든가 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나를 알고 남을 알면 백 번 싸워 백 번 지지 않는다 이런 말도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